어, 음, 아, 빨리 학교 가야겠다. 오늘도 열심히 수업을 들어볼까? 음. 음. 음.
라라라.
다야. 아, 수업하기 귀찮아. 아, 배고픈데. 자, 출석 부르도록 할게요. 다야. 네, 선생님.
Wow.
아, 그렇구나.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아, 그렇구나. 아, 음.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졸려. 아, 자고 싶어. 아, 내일 수업부터는 좀 어, 편안하게 수업 좀 듣고 싶은데, 아, 수업 시간에 몰래 잘 수 있는 방법 없나? 아, 아, 그래, 그러면 되겠다. 음, 청동기 시대. 아, 고인돌. 음. 오, 힘센 사람이 더 크게. 어. 음. 그다음에 철기 시대. 따야. 아, 그렇구나. 아하. 아하, 그렇구나. 아하. 오. 오. 음. 자, 출석 부르도록 할게요. 다야. 네. 다야 오늘 안 왔니? 네. 목소리 좀 더 크게 해볼래? 네. 더 크게. 네. 공부가 잘 안 되네. 아, 식탁에서 해야겠다. 음. 여기도 집중이 안 돼. 음, 다른 데로 가야겠어. 아, 뭐 좋은 데 없나? 아, 정말. 어, 어떡해. 수업 시간 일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느린 거야? 아, 아, 어, 어, 오, 새로 나온 게임! 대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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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재밌다.
Two thousand years later.
What? 아, 맞다. 수업. 아, 까먹었네. 아잉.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볼까? 음. 음. 아, 네, 선생님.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네. 아, 그거는요. 랄랄랄랄랄, 슈루슈루슈루, 끼끼끼끼, 까까까까까, 끼끼끼끼, 꾸루루루루루, 끼끼, 꾸꾸꾸꾸, 끼끼끼, 꾸꾸꾸, 까까까, 꾸루루루, 꾸루루루, 꾸루루, 끼끼끼, 꾸꾸꾸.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